유튜브 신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올해 구월에 출시된 파워디렉터 십팔 버전으로 파워디렉터 입문자를 위한 기본 영상 편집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운로드 방법은 이 사이버링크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요. 자료실에 파워디렉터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기능 이제 삼십 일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이후에 구매를 하시면 한 달에 팔천이백오십 원, 일 년 결제를 하시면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디렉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디렉터 삼육오 버전을 구매를 하시면 우선 프로젝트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 사 대 삼, 뭐 구 대 십육, 일 대 일. 이번에 일 대 일 버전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삼백육십 도까지 볼 수 있고요. 보통 유튜브를 하실 때는 십육 대 구를 가장 많이 쓰고요. 요즘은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 대 일 버전도, 어, 종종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전체 모드로 주로 편집을 하는데 그 전에 슬라이드쇼 작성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가져오기에서 이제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오시면 이제 다음을 누르시고 이런 효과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콜라주 효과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이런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자, 음악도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런 느낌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게 슬라이드쇼 였습니다. 네, 이렇게 슬라이드쇼 작성자에서는 사진을 동영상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체 모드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체 모드에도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음, 항상 전체 모드로 들어가기, 이걸 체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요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는 이미지나 이런 사진들, 영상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오른쪽에는 미리 보기 이미지, 아래는 이제 편집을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크게 캡처, 편집, 제작, 디스크 만들기가 있는데, 캡처 기능은 웹캠이나 노트북에 캠이 있을 경우에 내 얼굴이 나오게 촬영을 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가장 많이 쓰는 메인 타이틀로는 이제 이 편집 기능이 되겠죠. 사진을 이렇게 넣고 동영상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동영상을 넣었는데, 어, 이렇게 미리 보기 여기에서 이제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겠죠. 네, 지금 화면을 제가 일 대 일 비율로 해놨는데 다시 여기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 대 일 비율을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쓰는 십육 대 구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재생, 그리고 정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재생과 정지는 스페이스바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이제 제작 버튼을 눌러보시면 동영상을 변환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유형을 이제 고화질, 저화질로 나눈 후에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동영상이 편집한 영상이 동영상으로 변환이 됩니다. 어, 디스크 만들기 같은 경우는 저도 많이 사용은 안 해봤는데 여러가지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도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확인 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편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왼쪽 하-, 상단에 보시면 이런 기능들이 있죠. 첫 번째 칸은 미디어 룸 해서 기본 이미지와 사진들을 넣는 공간입니다. 자, 두 번째는 효과룸. 효과룸에는 이제 영상이나 사진에 이런 효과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피아이피 개체룸 같은 경우는 이런 효과들을 영상이나 이미지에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버블 같은 거를 여기 넣어보면, 자, 뭐 이런 식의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파워디렉터 삼육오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효과들이 종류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삼육오 버전 쓰시다 보면 매달 이런 이미지들을 업데이트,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입자룸에서도 이런 효과들, 네, 이런 재밌는 효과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타이틀 룸에는 이제 자막을 쓰는 룸, 네, 전환은 영상과 영상 사이에 전환하는 장면 넣는 것, 자막 룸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위에 자막을 좀 빠르게 넣을 때, 보통 인터뷰 영상에서 자막을 빠르게 자-, 삽입할 때 사용하시기 좋은 기능이에요. 자, 이렇게 기본 기능을 한번 봤고요. 이제 영상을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드래그해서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삽입을 하시고 사진을 처음에 삽입하시면 오 초 재생 후에 이제 사진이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편집을 하기 위해서 트랙을 좀 길게 또는 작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누르시고 마우스 휠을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화면이 늘어난 걸 볼 수 있는데요. 같은 오 초인데 이렇게 좀 크게 볼 수 있고 이렇게 작게 볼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좀 세부적으로 편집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더 크게 트랙을 늘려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줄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마우스 휠 누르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트랙이 비디오 트랙, 그리고 사운드, 효과, 비디오 트랙, 사운드, 비디오 트랙, 사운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처음에 영상이 있고 그 밑에 또 밑에 영상을 넣으면 파워디렉터 같은 경우는 영, 두 번째 영상이 첫 번째 영상을 덮어버립니다. 이 두 번째 올린 영상을 이렇게 줄여주시면 네, 뒤에 첫 번째 영상이 보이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미지를 미리 보기 화면에서 이렇게 이동도 할 수 있고 크기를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진들 이제 위치를 이렇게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늘릴 수도 있고 이렇게 줄이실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을 삽입할 때는 이 비디오 트랙과 오디오 트랙이 함께 움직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디오 트랙과 오디오 트랙을 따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를 누르시면 이렇게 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여기, 여기 왼쪽 상단에 미디어 가져오기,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여기서 내가 필요한 영상을 이렇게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또는 내가 필요한 영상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에 바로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여기 프로젝트에 넣으셔도 되고 바로 동영상의 파일에 집어넣으셔도 영상이 삽입이 됩니다. 네, 동영상을 재생하다가 우리 뒤쪽에 이 부분을 좀 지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줄여주시면 이제 뒷부분이 삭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되돌리기를 하시려면 컨트롤 Z 누르시면 다시 돌아오시겠죠. 이렇게 보다가 자, 지금 이 속도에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여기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제 속도가 빨라지거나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속도가 빨라지겠죠. 반대로 이제 이렇게 쭉 늘리면 속도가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컨트롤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편집이 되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는 속도와 연관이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이제 delete 버튼 누르시면 삭제가 되고요. 다시 되돌리기는 컨트롤 Z입니다. 가장 중요한 중간에 자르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이제 보시다가 중간에 지울 부분이 있으면 멈춤하시고 이제 시간 표시 막대 분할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영상이 두 가지로 나뉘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다가 또 이제 중간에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다, 흔들렸다 이런 부분을 막대 분할 누르시면 지금 영상 하나가 세 가지 영상으로 A, B, C 이렇게 나뉘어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중간에 영상을 이제 클릭하시고 이제 delete 버튼 누르시면 중간에 영상이 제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재생을 해보시면 화면이 전환되는 걸 볼 수 있어요. 항상 이제 제거를 하셨으면 여기 앞쪽에 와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파워디렉터에서는 이제 영상의 색상을 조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영상을 클릭하시고 교정 향상 버튼 누르시고 화이트 밸런스라든지 보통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색상 부분에서 밝기 이런 부분을 활용을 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본인의 얼굴을 촬영하는 경우에는 이제 밝기를 이렇게 조금씩 밝게, 대비를 이렇게 조금 어둡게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파워디렉터에서 자막 삽입하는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시면 타이틀 룸이 있는데요. 클릭하시고 기본 타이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타이틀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미리 보기 화면에서 글자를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수정을 할 수 있어요. 글꼴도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이렇게 위치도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글자의 크기도 이렇게 줄여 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좀 더 세부적인 자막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테두리, 뭐 그림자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화살표를 누르시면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색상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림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리, 뭐 흐림 이런 부분을 추가를 하실 수 있어요. 텍스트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테두리를 검은색으로 크기를 좀 높게 해주시고요. 그림자도 적당히 거리를 두시고 그림자 채우기를 누르시면 자막이 좀 더 잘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디렉터 십칠 버전부터 나타난 여기 backdrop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자막바 기능인데요. 자, 보시면 이제 뒤에 색깔, 배경 색깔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처음보다 자막의 가독성이 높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효과 탭 들어가 보면 이런 효과를 또 넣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 고드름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자, 이런 효과를 넣기 위해서는 이제 backdrop이 삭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제가 쓸만한 것들이 밑에 많아요. 이렇게 글자가 하나씩 나온다든지 이런 느낌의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내 마음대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뭐 이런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모션 같은 경우는 사실 잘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자, 모션을 취소하기 위해서는 모션 없음 X 누르시고 효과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디렉터 십칠 버전부터 이렇게 특수 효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효과를 넣을 수 있는데요. 자, 또한 파워디렉터에서는 이런 자막에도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새롭게 출시된 파워디렉터 십팔 버전에서는 모션 그래픽 효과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오프닝 때 사용하기 좋을 만한 이런 기능들이 나왔어요. 네, 이런 느낌의 세련된 자막을 모션 그래픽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랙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트랙을 이렇게 겹치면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덮어쓰기, 삽입, 모든 클립 이동, crossfade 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덮어쓰기는 말 그대로 첫 번째 영상이 잘리면서 두 번째 영상이 여기에 덮어지는 것. 네, 삽입은 영상이 이렇게 중간에 삽입이 되는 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든 클립 이동은 영상이 뒤에 여러 가지 많이 있을 때 이 뒤에 클립까지 같이 이동되는 효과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과룸에 들어가시면 자, 불꽃놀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런 기능들은 이제 많이 사용해 보시고 내가 나에게 가장 맞는 효과들을 한번 넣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 이제 번개 효과다. 여기 에프엑스 여기 넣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번개가 나타난 걸 볼 수 있죠. 에프엑스 효과에 넣으셔도 되고 영상에 직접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네, 이 효과 넣은 걸 없애기 위해서는 클릭을 하시고 효과 탭, 효과 탭에서 이 불꽃놀이가 들어간 것을 이제 삭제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효과의 크기를 좀 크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넣을 수도 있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제거 버튼 누르시면 이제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피아이피 개체룸에서는 이런 효과들을 한번 넣어보면 네, 이, 이런 느낌의 이미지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크기를 줄여 주셔도 되고 이렇게 움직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입자룸에서도 이런 느낌의 효과들을 넣을 수 있어요. 네, 이런 느낌들은 무료 템플릿 여기 들어가셔서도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파워디렉터에서 운영하는 디렉터 존에서도 여러가지 효과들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사실 괜찮은 효과들은 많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다운로드 받는 것보다는 파워디렉터 삼육오 버전을 다운받으셔가지고 거기, 거기서 업그레이드 되는 기능들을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전환룸에서는 이렇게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영상 중간에는 이제 이걸 사용하실 수 없고요. 영상 사이에 숫자가 효과를 넣으시면 이렇게 영상이 겹치게 되면서 전환 효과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환 효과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효과도 정말 많이 있으니까 하나씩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파워디렉터에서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기능이 바로 이 자막 룸이에요. 자, 여기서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 자막을 삽입하시면 됩니다. 자, 내가 딱 안녕하세요가 끝나는 경우, 자, 여기까지 멈추시고 또 플러스, 그리고 반갑 이렇게 자막이 계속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또 스톱하시고 또 자막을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T자 누르시면 이제 자막의 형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내가 주로 쓰는, 저는 제가 주로 쓰는 노토 산스체를 글꼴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텍스트 그림자 테두리 이렇게 하실 수 있고 크기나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모두 적용 누르시면 전체가 바뀝니다. 자, 이렇게 파워디렉터에서 기본적인 기능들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어, 이번 시간은 완전 입문자를 위한 기본 기능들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파워디렉터 십오 버전에서도 이 기능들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십팔 버전 새롭게 출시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파워디렉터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 바랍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파워디렉터에서 좀 더 세부적인 기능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